마치 밖에 주인공만 나의 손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기다려.
그래서 고마워 우리 다율이. 그래요. 그리고 우리 중간에 성민 선생님 너무 오랜만에 오셨더라고. 성민 선생님도 선물 아프고, 네, 아프셨었나 봐요. 이제 안 아프신 것 같아요. 앞으로 자주 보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달란트를 저렇게 잘 사용해야 한다라고.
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혼인잔치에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기름을 준비한 자들 혼인잔치에 들어갔듯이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을 준비한 자들 천국잔치에 들어가리라.
기쁨으로 준비해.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기쁨으로 준비해.
기쁨으로 준비해 주님 말씀 충성해 주님 다시 오시리.
주님 다시 오시리.
주님 다시 오시리.
네, 다시 오시.
25장입니다. 1학년 찾았죠? 2학년 찾았죠? 3학년 찾았어요? 4학년, 5학년 찾았어요? 네. 예, 찾았습니까? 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발 내리고 30절까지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다섯은 슬기 있는 자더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 오다, 나오라 하니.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히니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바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그것을 장사하여 또
각 반 복가해 주시고요. 그 가랜드 만들기 드렸어요. 그래서 그거 만들고 2층으로 내려오면 저쪽 뒤편이 포토존이에요. 그래서 그쪽으로 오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각 반별로 해주시면.